이번 휴가 어디로 갈지 정했어?
이번 휴가는 바다로 가야지.
바다?
응.
너 바다 가면 옷 벗어야 되는데 괜찮아?
내가 바다 가려고 또 몸을 만들었잖아. 너 내가 몸 만든 거 모르니?
뭐, 못 봤지, 아직.
어? 지금 한, 한번 볼래?
어,
이렇게. 아, 지금 좀 아닌 것 같고, 내가 이번에 바다 가서 멋있게 또 사진 찍어서 하려고.
누구랑 갈 거야?
그럼 멤버들이랑 가겠지.
좋겠다.
어차피 뭐 시간 괜찮으면 같이 가자.
향수 뿌렸어?
아니, 안 뿌렸는데?
너한테 좋은 냄새 나는데.
안 뿌렸는데? 나 살냄새인가?
너는 살냄새도 좋다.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못생긴 것 같지?
무슨 소리야? 하나도 안 못생겼어.
아, 이거 부어, 오늘 이렇게 부어가지고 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쉐, 쉐딩 조금.
코? 됐다.
아유, 확실히 낫네. 아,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부은 날에 윙크 한번. 아유, 고마워.
됐다.
나 봐봐. 오늘 이상하지?
아니야, 오늘 엄청 괜찮아.
이상한 것 같은데. 잠깐 눈동자 좀 빌릴게. 괜찮은 것 같네. 갈게. 응? 어, 근데 누나 오늘 생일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았어?
아이, 다 알지. 내가 안 챙기면 누가 챙겨.
열, 고마워.
아, 아니야. 그럼 내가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게.
헉, 진짜?
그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와, 고마워.
생일 축하해.
아, 덥다.
더워?
음.
이거 써볼래? 선풍기인데.
와, 선풍기다. 아, 아, 시원해. 나 가지면 안 돼요? 나 주면 안 되나?
안 돼.
아, 주면 안 돼요? 음, 아. <laughs> 주면 안 돼요?
안 돼.
아, 나 이거 가지고 싶은데.